에너지로 국민의 행복을 창조합니다. 열린 소통으로 신뢰를 쌓아갑니다. 뛰어난 인재로 경쟁력을 키워갑니다. 친환경 에너지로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핵심 기술 선도로 더 크게 성장합니다. 글로벌 에너지 기업 한국서부발전.
2001년 한국전력공사에서 분리되며 탄생한 한국서부발전은 발전 부문 경쟁체제에서 양질의 전기를 공급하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 기여해왔습니다. 그리고 2015년 태안에서 더 큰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태안, 평택, 서인천, 군산 등 4개 발전소와 미래 에너지 사업의 성장 동력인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를 운영하며 국내 전력 생산량의 10%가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설립 당시 매출액의 3배 규모를 뛰어넘으며 8조 원이 넘는 자산을 보유하고 지속적인 혁신을 통한 경영 효율화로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전문 기술 역량 확보와 발전 기술 분야 기술 개발 선도, 다양한 수익 창출로 대한민국 전력 수급 안정과 발전 산업의 헤드쿼터를 넘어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에너지 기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로 글로벌 에너지 기업으로서의 역량을 다지고 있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의 핵심 발전소인 태안발전본부. 화력발전소 중 최초로 환경 경영 시스템과 품질 경영 시스템을 인증받고 최신 배연 탈황 설비와 최첨단 폐수 처리 설비 등 첨단 자동 제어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태안 9 10호기와 국내 최초 석탄 가스화 발전소 IGCC를 통해 차세대 친환경 발전소의 표준이 되며 석탄 화력 발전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수도권 최대의 허브 발전소인 평택발전본부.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신평택 복합건설 사업으로 수도권 전력 안정 공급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천연 LNG를 사용하는 청정발전소 서인천 발전본부. 탁월한 부하 추적 능력과 신속한 기동정지가 가능한 최첨단 발전 설비로 운영 안정성에 대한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환경 친화형 공원형 발전소인 군산발전처. 환경 친화형 설계와 시민 휴식 공간으로 지역 주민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전북 지역 전력 공급의 24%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발전 사업의 리더 한국서부발전. 더욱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환경 경영으로 국민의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화순 풍력발전단지와 소수력, 풍력, 태양광 발전소 등 신재생에너지 사업으로 미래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확보해가며 지구와 인류의 미래를 위해 앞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핵심 역량과 운영 노하우 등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발전소 건설, 운영 및 정비 사업을 통한 전력 기술의 전파와 수익 창출 등 지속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발전소 운영 경험을 활용한 사우디 라빅 중유 발전과 차별화된 사업 개발 전략으로 성공시킨 라오스 수력 발전 등을 통해 에너지를 통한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조화를 이루는 에너지를 만듭니다. 대한민국의 힘이 될 중소기업을 지원하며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의 길을 걸어갑니다. 발전 공기업의 특성을 살린 차별화되고 지속적인 공헌 활동으로 국민에게 받은 사랑을 전하고 국내 아동 후원, 라오스 아동 청소년 센터 건립 등 수많은 아이들의 꿈을 지원하며 대한민국을 넘어 더 큰 세상에 글로벌 행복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공존의 에너지, 혁신의 에너지로 새로운 시대를 선도하는 한국서부발전. 비전 2025를 실현하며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나아갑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창조로 국민 행복을 창조하는 최고의 글로벌 에너지 기업을 향해 갑니다. 대한민국 미래성장 동력의 이노베이션 코어, 한국서부발전.